안녕하십니까, 다파는오빠들입니다. 오늘은 구월 이십육일 목요일이네요. 그냥 영상을 보시는 분들 그냥 구매하시면 됩니다. 오늘은 이천팔 년식 백오 주년 기념 모델 울트라 클래식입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게 이런 차량이 다시 나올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. 실제 키로수가 이만 천오백이십일 킬로미터. 네, 이런 차량 실키로수입니다. 실키로수가 이만 천오백이십일 킬로미터고, 중요한 거는 이 차량은 신차를 이 차를 구매하신 대표님이 거의 주행은 많이 안 하시고 거의 가지고 계셨던 차량이고, 물론 세월의 흔적이 조금 있지만 백오 주년 기념 모델에 지금 이 정도 옵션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가격이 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. 제가 어제 테스트 주행을 해봤고요. 그리고 뭐 오일이라든지 네, 뭐 보충도 다 해놨고, 머플러 구변도 지금 되어 있는 상태, 머플러 구변도 되어 있는 상태, 네, 슈퍼트랩 머플러도 되어 있고요. 네, 세월의 흔적은 조금씩 보이지만 이 연식에 비해서는 정말 깨끗한 차량이 아닌가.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, 신차를 구매하신 네, 분의 차량이고, 사실 그 가격이면 저도 와, 이 차는 한 대 들고 있고 싶다 라고 할 정도로 네, 깨끗하고 가성비 완전히 끝판왕인 차량입니다. 옵션도 웬만한 건 다 되어 있습니다. 시트는 한번 복원을 했고요. 그래서 시트도 지금 깨끗한 상태고, 핸드폰 거치대 되어 있고, 오디오 테스트 해봤는데 오디오도 괜찮고, 요런 기본 옵션이라든지 뭐 뒤에 뭐 rack이라든지 발판, tandem 발판 뭐 등등등 옵션 보시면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뭐 영상으로 보시면은 다 아실 텐데, 요런 윈드스크린이나 이런 부분들은 사실 세월의 흔적이 조금 있긴 하지만 어, 연식 대비 백오 주년 기념 모델 정도 연식에 이 정도 대, 이 정도 차량 잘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. 테스트 주행해 봤을 때 밸런스라든지 전체적인 부분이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. 이 차량을 지금 천육백오십만 원, 진짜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구매를 해 가시는 조건으로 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. 구매하셔도 이 차량은 후회를 하지 않으실 거라고 보고, 뭐 오 년 뒤에 판매를 해도 네, 크게 뭐 관리가 잘 이 정도만 되어 있는 상태면 큰 손실이 없을 거라고 보여질 정도로 네, 키로수도 짧고 상태가 훌륭한 차량입니다.
네, 이 차량도 차주분이 네, 판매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셔서 가져와서 세차만 한번 한 상태. 그리고 기본적인 점검은 제가 어제 직접 했고요. 어제 테스트 주행까지 제가 한 삼, 사십 킬로미터 차 탔거든요. 네, 타도 된다고 말씀을 <laughs> 하셔서 타고 테스트 주행 한번 해본 상태입니다. 이 차량 지금 뭐 다 되어 있습니다. 웬만한 건 다 되어 있습니다. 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. 네, 울트라 클래식이 백오 주년 기념 모델이. 네, 오늘은 이 차량 빠르게 소개하고 물러가고 곧 또 영상 계속 지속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! 아씨, 진짜 아, 이런 차는 조금만 더 싸게 매입을 주신다면 <laughs> 매입을 잡아서 제가 타고 싶다는. <laughs> 어디요? 아, 진짜 키로수 장난 아니다. 아, 예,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올해 네, 이거 올해 바로 저작권으로 유튜브 수익이 안 들어올 수 있다는.
얼마 되지도 않은데.